말은 안 했어. 자, 음, 틀렸을지도 모르니까 또 이걸 해줘야. 자, 이 이십구 번이 의외로 의외로 이제 오답률이 높게 나왔는데 선생님은 그거는 최근 들어서 이 문법이 자주 안 나왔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고일, 고이 때는 이걸 좀 따지는데 고삼 때 되면 뭐 동사, 준동사 그런 거 많이 따지다 보니까 이걸 까먹었고 나는 일 번이 매력적인 오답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제 얼마 전까지도 몰랐어. 왜 이 번을 애들이 틀렸는지 그 이유를 해줄게. 자, 봐. Providing feedback student, 뻔한 교육 관련 소재야. 학생들에게 어떤 피드백을 제공해 주는 건 선생들에게 있어서 critical, 중요하고 결정적으로 중요한 임무다라고 얘기했어. 그러면서 일반 심리학에서는 그럼 벌써 예시네. 벌써 예시로 들어갔지. 심리학에서 뭘 보여주냐면 결과에 대한 어떤 지식이 필요하대. 뭐 하는 데 있어서. Improving skill. 갑자기 왜 뚱딴지 같은 이런 말이 나왔을까? 자, 어떤 기술, 학생들의 기술을, 학생들의 기술이나 학생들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결과에 대한 지식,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면 도움이 된다라고 하니까 선생님이 너 그러면 C야 이 말 하면 애들이 공부를 열심히 한다는 거야? 봐봐. 좀 더 들어가 보자. 그러면서 advanced가 나오고 여기 조심해. 이때 advanced가 뭐야? 응? 이미 발전한, 어? 선진적 advanced country 하면 선진국이잖아. 그러니까 이미 자, 높은 수준에 오른 음악가들은 self critic their performance, 자기 자신의 어떤 공연에 대해서 스스로 비판할 수 있어. 나 이번 공연 마음에 안 들어. 이런 말 할 수 있다는 거야. 어? 최근 높은 수준에 도달한 음악가들은. 그러나 자, 일 번에서 사실 일 번을 출제했던 사람의 출제 의도는 이 developing이야. 이 developing이 자, 뭐야? 동명사냐 현재 분사냐야. 자, 동명사냐 현재 분사냐. 자, 동명사는 현재 분사는 어떻게 구별해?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이라는 단정적인 느낌이 있어야 돼. 반면에 현재 분사는 진행형을 만드니까 진행의 느낌이 있어야 돼. 그러면 여기 자, 그리고 어떤 고삼 수준의 문제에서 동명사 단수 취급의 문제를 내겠어? 고일 것도 아니고. 일단 그 생각도 했어야 되고. 자, 봐봐. 자, 음악 학생들, 음악을 음악을 하는 음악 전공 학생들을 만들어내는 거 얘기야? 아니지. 여기 지금 뭐가 있어? Advance하고 developing이 우리가 advanced country 하면 선진국이야. Developing country는 뭐야? 개도국이라고 해. 그러니까 발전 과정에 있는 음악을 전공하는 학생들은 그러면 주어가 누구야? Developing이 아니라 student가 되고 이 developing은 현재 분사가 되지. 그치? 발전 과정에 있는 학생들은 rely on 그런 self critic을 누구에게, 비판을 누구에게 의존해? 선생님에게 의존하고 질문. 이 to supply 의미상의 주어가 누구야? 이 to supply 의미상의 주어가 누구야? Developing music student야, teacher야?
Teacher이지. 그치? 그리고 그 선생님들은 자, 발전 과정에 있는 음악 전공의 학생들이기 때문에 평가적인 어떤 피드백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음악 선생님에게 의존하고 있다라고 해서 그 다음 이게 나오는데 내가 이렇게 설명하면 이해가 돼. 봐. 자, 선생님이 저 공식을 사삼칠 일 점 영 시대 때 설명하고는 그 다음부터 거의 안 해. 봐. 이러면 뭐야? Those가 단독적으로 나와도 우리가 뭐라고 해? People, 사람들이지. 그럼 질문. 이거의 단수는 뭐야? 단수일 때. 사람들이 아니라 사람일 땐 누굴 써? 옛날 영어에는 he who를 썼어. 뭐만 개인. 근데 성차별적이잖아. 요즘에 이렇게 쓰면 선생님 누차이겠지?
That 아니에요?
어, 어? 아니야.
That이라고 하지 않아요?
He who를 써. 사람인 경우에는. 그리고 요즘엔 이게 성차별적이어가지고 선생님이 있잖아. 미국의 페미니스트들이 he who 이런 거 쓴 책 골라다가 맨하탄 한복판에서 불질러 버렸다고. 그리고 출판사들은 he who를 못 써 이제. 어? 그래서 나온 표기법이 뭐야? One who야. 응? 근데 문제는 얘가 사람들이면 것들이 있겠지. Those 다음에 which가 나오면 얘는 것들이야. Things야. Things야. 반면에 뭐뭐하는 것이라고 얘기할 땐 누굴 써? 지금 너희들 보는 that which를 쓰는 거야. 이게 뭐뭐하는 것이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구별한 거야. 언제 했다고 선생님이? 삼십오 년 전에. 처음에 사삼칠 일 점 영을 만들었을 때 이후로는 별로 이게 문제가 돼서 설명한 적이 없다는 거야. 근데 지금 애들이 이걸 틀린 거 보니까 그걸 모르는 거야. 사물일 땐 that which, 뭐뭐하는 것으로 쓰는 거. 따라서 가장 건설적인 피드백. 물론 오늘날엔 얘를 뭐로 바꿔버려야 해? 한 단어로 뭐로 바꿀 수 있어? What으로 바꿔버리는 거야. 그치? 가장 건설적인 피드백이 될 수 있는 거는 자, between student performance of piece of music. 자, between이 나왔으니까 저 뒤에는 and를 찾아야 돼. 뭐와 뭐 사이의 불일치야. Discrepancy 하면 불일치인데 학생이 a piece가 어떤 곡이니까 음악의 어떤 한 곡을 연주했던 곡과 optimal 버전이 뭐겠어? 그 곡을 대가가 가장 뭐 조성진이 연주한 거 그거랑 비교하는 거야. 너 한번 봐. 어? 성진이 오빠가 너처럼 연주하디? 뭐 이런 거. 이런 최적의 어떤 버전과 그것의 불일치를 표현해주는 그런 피드백을 해주는 거야. 어? 응? 베토벤이었다면 너같이 연주했겠니? 그러면 이제 한마디 해야지. 베토벤 죽었잖아요. 그러다가. 그렇게 말씀하면 이제 쫓겨나는 거지 봐. Expert teacher. 그래서 전문적인 어떤 선생님들은 자, give more detailed feedback. 좀 더 상세한 피드백을 제공해줘. 뭐보다는 General appraisal이 보이는데 이때 appraise 뭐래? 평가야. 일반적으로 잘했네. 응? 자, 좀만 더 힘있게 쳐. 뭐 그 정도가 아니라 좀 더 상세하고 세부적인 어떤 세부적인 그런 피드백을 제공해줘. 그리고 음악을 가르치는 음악 교사들은 일반적으로 that절 이하의 사실을 인정한다고 했어. 뭐를? 좀 더 세부적이고 특정한 선생님의 피드백이 facilitate 중요 단어. 무슨 뜻? Facilitate 하면 실행 가능하게끔 하다 뭐 그런 뜻이야. Make possible이야. 그것이 뭐를 가능하게끔 만드냐면 학생 어?
쉽게 하다.
어, facilitate, facilitate 쉽게 하다, 용이하게끔 하다도 돼. 어? 그런 것들이 되면 이게 facility에서 나오잖아요. 시설에서. 그치? 그게 이제 명사꼴이지. 봐봐. 그래서 어, 자, 좀 더 특정하게 세부적으로 그 특정한 어떤 선생님의 피드백이 있다면 학생들의 공연이 나아지는 것들을 용이하게끔 만들고 그것을 실행하기도 해. 그러면서 리서치가 나오고 also니까 단락의 전개 방식은 첨가야. 그리고 여기 whether 아무 문제 안 된다는 거야. 동사 뒤에 whether이 있었고 선생님이 whether이 밑줄 그어지면 일단 or부터 찾고 완벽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 공식 대입해. 그러면 연구자들은 또한 뭐를 탐색했냐면 자, effective teacher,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선생님이 갖고 있는 어떤 피드백이 자, 뭐를 좀 더 긍정적인지 부정적으로 표출되는지 여부에 관해서 연구가 탐색해 본 거야. 즉 피드백이 음? 자, 잘한다고 칭찬해 주는 건지 긍정적인지 어? 못한다고 하는 건지를 살펴본 거야. 그러면 논지가 첨가인데도 더 발전되고 있지. 아까까지는 뭐라고 했어? 꼼꼼하고 세세한 피드백이 좋다는 거야. 이번에는 positive와 뭐를 글이 바뀌었지. Positive와 negative로 이제 글을 바꾼 거야. 즉 다시 말해서 자, constructive praise니까 어떤 건설적인 칭찬인지 비판 수준의 비평인지. 이때 criticism은 부정적인 거지. 자, intuitively가 나오는데 intuitively 중요 단어. 자, <coughs> 언제야? 여기에 왜 one을 쓸까? 아까 내가 he who 안 쓰고 one 쓴다라고 했지. 이 one은 막연한 개인을 한 사람 지칭할 때 쓰는 표현인데 최근적으로는 일반화시킬 때도 쓸 수 있어. 누구나 그런 anyone 느낌으로 될 수도 있어. 그래서 누구든지 아마도 직관적으로 선생님이 이 one을 한 개인으로 보지 않았어? 어떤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직관적으로 어떤 생각을 해? Positive comment. 그러니까 직관적인 건 깊은 생각을 해보지 않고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거야. 직관적으로 뭘 생각하냐면 긍정적인 평이 자, motivating이 돼야 되지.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자, 우리는 현재 분사는 능동 진행 원인. 즉 긍정적인 어떤 피드백이 커멘트가 동기를 부여를 일으키는 원인이 돼야 되지. 누구에게? 학생이고 학생은 motivated 결과가 돼야 되지. 그러니까 현재 분사 맞지? 그치? 오랜만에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나와서 애들이 틀렸다고 봐.
긍정적인 어떤 비평이 학생들에게 좀 더 동기부여가 될 것이라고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어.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응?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긍정적인 어떤 피드백이, 긍정적인 코멘트가 effective teaching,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어떤 가르침과 좀 더 associate, 연관되고 결부되어 있을 것이라고 본능적으로 느낄 거야. 근데 꺾었지. 꺾었지. 그러면 된다야, 안 된다야? 그러니까 현준이는 맨날 나한테 어떻게 해야 돼? 혼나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러나 연구는 연구는 자, paint slightly니까 아주 미묘한 어떤 차이, 차이가 있는 그림을 보여준다라고 했지. 이런 예상과 다른 것들이 아주 강력하지는 않지만 미세한 차이가 느껴진대. 자, 비록 positive feedback, 양보절은 대비대조를 통해서 주절을 강조하는데 질문. 응? 아, 요게 딴 데서도 또 나왔어. 질문. Likely가 품사가 뭐야?
저 그런 거 몰라요.
이게 품사 묻는 문제야. 이게 품사 묻는 거거든. 품사 묻는 문제는 이제 뭐라고 했어? 형용사냐 부사냐를 따져. 그러니까 likely가 형용사로 많이 쓰이는 것 같아? 부사로 많이 쓰이는 것 같아?
부사.
절대. 응? 자, 봐봐. 이거 이거 봐. 이제 이거 봐. 이 나쁜 놈아. 응?
ly 붙으면 부사 아니에요?
응? 아니야. 그거는 이제 경우에 따라 달라. 왜냐면 명사 뒤에 ly가 붙으면 얘는 형용사야. 그 중에서 수능이 제일 사랑했던 건 costly야. Costly가 뭐야? Cost 명사에다 ly 붙었지. 값비싼 희생이 크냐. 그리고 요즘에 이것도 나와. Earthly가 붙으면 뭘까? 얘가 세속적이냐. 응? 이거의 반대말이 뭐야? Heaven 천국에다가 ly 붙이면 얘가 천상이야.
아, 그거 네, 한 네 번째 듣는 것 같아.
그래서 heavenly body가 음, 그치, 했지. 어? 그러면 봐. 실제로는 저게 딴 데서도 또 나왔는데 요즘에 유행하나 본데? 이거야. 원래 likely는 이런 식으로 형용사로 많이 쓰여. Be likely, 뭐뭐 할 것 같다야. 근데 문제는 likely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돼. 응? 자, 봐봐. 그러면 여기 지금 부사가 돼서 부사가 돼서 more helpful을 꾸며주는 거야, 얘가. 다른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
부사 맞네.
어, 부사로 쓰인 거야. 응? 비록 자, 원래는 형용사인데 여기 부사처럼 쓰인 거야. 그래서 비록 긍정적인 어떤 피드백이 younger learner, 좀 더 어린 학습자나 학습자에게 자, 좀 더 효과가 줄 가능성이 존재하고 그다음 in an one and one one on one instruction이니까 일 대일 강습이지. 일 대일 강습에서는 좀 더 효과적일 가능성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more advanced music student가 보이지. 좀 더 응? 중급 이상의 또는 more advanced니까 어느 정도 발전 발전을 한 상태, 응?
어느 정도 이제 음악적 수준이 있는, 좀 더 음악적인 수준이 있는 학생들은 뭐처럼 보여? accept 받아들이고 benefit from이 보이지. 뭐로부터도 혜택을 누리고 있는 거야? 자, 뭐를? 레슨에서 어, greater level of criticism, 그러니까 좀 더 높은 수준의 비판도 받아들이고 그것으로부터 자, 개선점도 찾아내는 어떤 혜택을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지. 그러니까 마지막 문장은 뭐라고 얘기해야 돼? Positive가 무조건 옳고 negative가 무조건 틀렸다는 양비론적 시선은 된다야, 안 된다야? 안 된다 정도가 돼. 오케이? 응.